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연중 제십일 주간 화요일 독서기도 제일 독서 판관기에 의한 독서. 기드온이 부르심을 받다. 그 무렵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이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일을 하자 주께서는 그들을 칠 년 동안 미디안족의 손에 붙이셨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미디안족에게 억눌려 살게 되었다. 이스라엘 백성은 미디안 사람들을 피하려고 산속에 굴을 파야 했고 동굴과 험준한 지형을 이용해야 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씨를 뿌릴 때만 되면 미디안 사람들은 아말렉 사람과 동방의 백성을 이끌고 올라와 진을 치고 이스라엘을 쳐서 가자 어귀에 이르기까지 온 땅의 농사를 망쳐놓곤 하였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고 살 것을 하나도 남겨두지 않았고 양 한 마리, 소 한 마리, 나귀 한 마리도 남겨두지 않았다. 그들은 가축떼를 몰고 천막을 떼맨 채 메뚜기 떼처럼 몰려왔다. 사람이고 낙타고 이루 다 셀 수 없이 몰려들어와 온 땅을 망쳐버렸다. 이리하여 미디안은 이스라엘을 극도로 황폐하게 만들었다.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은 또 주님께 울부짖었다. 주님의 천사가 아비에젤의 후손 요아스의 성 오브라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와서 앉았다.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밀 이삭을 포도주 틀에서 떨고 있었는데 주님의 천사가 그에게 나타나 일렀다. 힘센 장사야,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기드온이 반문하였다. 외람된 말씀입니다만 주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왜 우리가 지금 이 모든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를 이집트에서 올라오게 하실 때 주께서 온갖 기적을 행하셨다는 말을 우리는 선조들에게서 들었습니다마는 그 기적들이 지금 다 어디로 갔습니까? 지금은 주께서 우리를 버리셨습니다. 우리를 이렇게 미디안 사람들의 손에 붙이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자 주께서 그를 돌아보시며 말씀하셨다.
너에게 있는 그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러 가거라. 내가 친히 너를 보낸다. 기드온이 말하였다. 외람된 말씀입니다만 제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아시는 대로 우리 문중의 부대는 므낫세 지파에서도 가장 약합니다. 또 저는 제 집안에서도 가장 어린 사람입니다. 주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미디안을 한 사람 해치우듯 쳐부수리라. 기드온이 말하였다. 정말로 제가 눈에 드셨거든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당신이시라는 표를 보여주십시오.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여기를 떠나지 말고 계십시오. 예물을 내다 드리겠습니다. 그가 대답하였다. 내가 돌아올 때까지 이 자리에 있겠다. 이 말을 듣고 기드온은 물러가 새끼 염소 한 마리를 잡아 요리하고 가루 하루 하에바로 누룩 넣지 않은 떡을 만들었다. 그리고 고기를 바구니에 담고 국물은 그릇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에 있는 그에게 가져갔다. 기드온이 오는 것을 보고 하느님의 천사가 그에게 일렀다. 고기하고 누룩 넣지 않은 떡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국물은 그 위에 부어라. 기드온이 그대로 하자 주님의 천사는 손에 든 지팡이를 뻗쳐 그 끝을 고기와 누룩 넣지 않은 떡에 대었다. 그러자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누룩 넣지 않은 떡을 살라버렸다. 주님의 천사는 그의 눈앞에서 사라졌다. 그제야 기드온은 그가 주님의 천사라는 것을 알고 말하였다. 오, 주 하느님이시여, 제가 주님의 천사를 대면해 뵈었군요. 주께서 안심하여라. 너는 죽지 않을 테니 두려워하지 마라 하셨다. 그리하여 기드온은 거기에서 주님께 제단을 쌓아 바치고는 그 제단을 안심시켜 주시는 주님이라 이름지어 불렀다. 그 제단은 이날까지도 아비에젤의 성 오브라에 서 있다. 너는 알리라. 내가 바로 주님임을. 내가 바로 나의 종 야곱을 도우라고 너를 지명하여 불러낸 이스라엘의 하느님임을. 너에게 있는 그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러 가거라.
이는 나 밖에 다른 신이 없음을 해 뜨는 곳에서 해 지는 곳에까지 알리려는 것이로다. 너에게. 제이 독서. 성 치프리아노 주교 순교자의 주님의 기도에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주님의 자비는 얼마나 크고 우리에 대한 주님의 인자와 은총은 얼마나 풍부합니까? 그분은 우리가 하느님 면전에서 기도할 때 하느님을 우리 아버지라 부르고 또 그리스도께서 하느님의 아들이심으로 우리들도 하느님의 자녀라 불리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부르도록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아무도 기도 중에 감히 하느님을 우리 아버지라 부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우리는 하느님을 아버지라 부를 때 하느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느님을 우리 아버지로 기쁘게 모시듯이 그분도 우리를 당신 자녀로 기쁘게 받아들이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하느님의 성전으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행위가 영에 합당치 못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영적이고 천상적인 존재가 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오직 영적이고 천상적인 생각과 행위를 하도록 합시다. 주 하느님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존대하는 자는 소중히 여겨주겠지만 나를 멸시하는 자는 천대하리라. 복된 사도 바오로는 고린토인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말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께서는 값을 치르고 여러분의 몸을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자기 몸으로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십시오. 다음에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느님께서 우리 기도로 말미암아 거룩해지시기를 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분의 이름이 우리 안에서 거룩히 빛나시기를 청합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분은 하느님이신데 누가 하느님을 거룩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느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야 한다. 세례로 거룩하게 된 우리는 발 딛기 시작한 그 거룩함에 항구하기를 간절히 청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매일매일 청합니다. 매일매일 거룩해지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일 죄를 짓게 되므로 끊임없이 거룩해짐으로써 죄를 씻어버려야 합니다. 사도 바오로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으로 베푸시는 그 거룩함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줍니다. 음란한 자나 우상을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여색을 탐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둑질하는 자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주정꾼이나 비방하는 자나 약탈하는 자들은 하느님의 나라를 차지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중에도 이런 사람이 더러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하느님의 성령으로 깨끗이 씻겨지고 의화되었으며 거룩해졌습니다. 바오로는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하느님의 영으로 거룩하여졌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 거룩함이 우리 안에 남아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판관이신 주님께서는 당신이 고쳐주셔서 살리신 사람에게 더 흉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당부하셨기 때문에 하느님의 은총으로 받은 거룩함과 새 생명이 우리 안에서 그분의 보호로서 보존되도록 우리는 밤낮 쉬지 않고 청하면서 기도합니다. 너희에게서 나의 위대한 이름의 거룩함을 드러내리라. 정화수를 끼얹어 너희의 모든 부정을 깨끗이 씻어주고 새 마음을 넣어주며 새 기운을 불어넣어 주리라. 그리 되면 너희는 내가 세운 준 규정을 따라 살 수 있고 나에게서 받은 법도를 실천할 수 있게 되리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스스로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도다. 그리.
기도합시다. 주께 바라는 모든 이들에게 힘을 주시는 천주여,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인자로이 들으소서. 당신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약한 인생이오니 주의 은총으로 도우시어 우리로 하여금 마음과 실행으로 당신의 계명을 충실히 지키며 당신의 뜻을 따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